이 강 사십칠 번부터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사십칠 번 옴의 법칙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무엇인가? 옴의 법칙 일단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I는 어떻게 하죠? R분의 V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이 식을 딱 알아맞혀라 라고 하는 것은 너무 쉬우니까, 자, 이 식을 가지고 옳게 풀어 쓴 것을 알아맞혀라 라고 하는 것이 이 문제에 해당되는 거죠. 자, 전류라고 하는 것은 아, 전압에는 비례하고 저항에는 반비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류 크기는 도대체 저항에 반비례한, 저항에 비례한다? 음, 저항에 반비례한다. 어, 이 번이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자, 이 번 음, 답으로 우리가 정할 수 있습니다. 사십팔 번. 어떤 저항에 전압을 가했더니 전류가 흘렀다. 이 회로의 저항을 이십 퍼센트 줄이면 전류는 처음에 몇 배가 되겠는가? 자, 저항을 줄이면은 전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많이 흐르게 되겠죠? 그러니까 답은 삼 번 아니면 사 번이에요. 삼 번은 일 점 이오 배가 늘어나겠느냐, 사 번은 이 점 사영사 배가 늘어나겠느냐, 이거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딱 사실은 누가 보더라도 직관적으로 두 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항이 반으로 줄어야지 전류가 두 배로 늘어나겠죠. 딱 봐도 삼 번인데 굳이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게 된다면 지금 저항이 어떻게 됩니까? 영 점 팔이 됐잖아요. 그렇죠? 팔십 퍼센트 영 점 팔분의 일 계산하게 되면은 이렇게 일 점 이오 배로 늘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백 볼트에서 오 암페어에 흐르는 전열기를, 전열기에 백이십 볼트를 가하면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겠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그냥 우리가 비례식으로 해서 백 볼트에서 오 암페어라고 하면은 일 점 이 배 늘어나게 되면 오 곱하기 일 점 이 하게 되면은 이 번 육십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좀 정석대로 풀어보게 되면은 I는 R분의 V에서, 자, R 값을 먼저 구하고 싶어요. R은 I분의 V가 되어서 I가 오라고 하고 전압이 백 볼트이면은, 자, 이거 저항 이십 옴 정도가 나오게 되겠네요. 그쵸? 저항이 이십일 때 백이십 볼트를 가해주게 되니까 다시 I는 R분의 V를 넣게 되면은 저항이 이십인데 전압이 백이십이면은 이거 얼마? 육 암페어가 흐른다라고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석대로 가는 것도 좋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아, 저항 이 옴과 삼 옴을 직렬로 연결했을 때 흐르는 전류가 오 암페어이면 전압은 얼마가 되는가? 자, 이 옴과 삼 옴을 직렬로 연결하게 되면 몇 옴이 됩니까? 오 옴이 되는 거죠. 그때 오 암페어 하면은 V는 I 곱하기 R 하게 되면은 오 곱하기 오 하게 되면은 이십오라고 놓을 수 있겠네요. 답은 사 번에 해당하죠. 오십일 번 이 옴과 삼 옴의 저항을 병렬로 접속했을 때 흐르는 전류는 직렬로 접속했을 때의 약 몇 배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병렬로 접속하게 되면은 얼마가 됩니까? 합분의 곱하니까 오분의 육 해서 일 점 이 옴이 되고요. 자, 직렬로 접속하게 되면은 삼, 이 하게 되면은 오 옴이 되죠. 그러면은 일 점 이 오 얼마 차이가 나나요? 오 나누기 일 점 이 하게 되면 한 사 점 일칠 배?
오 나누기 일 점 이 하게 되면 사 점 일칠? 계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오 나누기 일 점 이 해보십시오. 얼마? 사 점 일칠 나올 것 같은데요. 사 점 일칠 배 되겠네요. 답은 사 번 사 점 일칠 배가 더 흐르게 된다. 아, 전류를 계속 흐르게 하려면 전압을 연속적으로 만들어주는 어떤 힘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러한 힘을 무엇이라고 하게 되는가? 우리가 이런 힘을 기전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아, 자기를 많이, 그러니까 자석에서 나오는 힘은 기자력이라고 하게 되고요. 전기, 그 건전지 같은 데에서 계속 전기를 만들어내는 힘은 우리가 기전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기전력이 브이 제로, 내부 저항이 R인 N개의 전지를 직렬 연결하였다면 전체 내부의 저항은 어떻게 되겠는가? 지금 직렬 연결했다고 하잖아요. 직렬 연결하게 되면 전체 내부 저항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내부 저항에다가 개수를 곱하게 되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냥 알, 엔 이렇게 되는 형국이 되겠네요. 답은 알, 엔이면은 이 번이 됩니다. 기전력 일 점 오 볼트 내부저항 영 점 이 옴인 전지 다섯 개를 직렬로 접속하고 단락시켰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가? 자, 일 점 오 볼트짜리가 여기 지금 다섯 개 있습니다. 그럼 전압은 얼마? 칠 점 오 볼트가 되겠고요. 자, 내부 저항은 영 점 이가 다섯 개 있으니까 일 옴이 되겠죠. 이것을 가지고 이렇게 단락시켰대요. 그냥 연결했대요. 그러면은 자, 이때 흐르는 전류는 얼만큼이 되겠는가 물어봅니다. I는 R분의 V 일분의 칠 점 오 하게 되면 칠 점 오 암페어가 되겠네요. 답은 사 번 칠 점 오 암페어. 자, 기전력 일 점 오 볼트 내부저항 영 점 일 옴인 전지 다섯 개를 직렬로 접속하여 단락시켰을 때, 아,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여기는, 어, 아, 여기는, 아, 오십사 번은 내부저항 영 점 이 옴이었군요. 자, 여기는 영 점 일 옴이죠. 이게 뭐 그 문제가 그 문제 같은데, 어쨌든 숫자를 조금 다르게 하게 되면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어, 저도 놀랐어요. 자, 그러면은 이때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겠습니다. I는 역시 R분의 V. 아, R분의 V. 자, 그러면은 R, 저항이 얼마입니까? 내부저항 영 점 일 옴이 다섯 개 있으니까 이거는 영 점 오 옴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전압이 일 점 오가 다섯 개 있으니까 칠 점 오가 되겠네요. 그럼 이거 얼마입니까? 칠이 십사, 십오 암페어가 되겠네요. 이 번 십오 암페어. 자, 기전력 일 점 오 볼트 내부저항 영 점 일 옴의 전지 열 개를 직렬로 접속하였을 때, 자, 여기에 사 점 오 옴 전구를 접속하게 되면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겠는가 물어봅니다. 자, 일단 전원 측 한번, 어, 크기 보시죠. 일 점 오가 열 개 있으니까 이거 십오 볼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내부저항은 영 점 일 오가 열 개 있으니까 일 점 오 옴이 되겠죠. 여기다가 외부에다가 저항 얼마짜리를 놨습니까? 사 점 오 옴짜리를 놨죠. 이때 흐르는 전류는 얼마가 되겠는가 물어보고 있죠. I는 R분의 V로 계산할 수 있고, 자, 여기 R 값이 얼마? 육분의 전압이 십오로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얼마? 이 점 오 암페어가 될 것입니다. 답은 이 번으로 놓을 수가 있죠.
다음 오십칠 번 기전력 E 내부 저항 R인 전지 N개를 직렬로 연결했을 때, 자, 이것을 외부 저항 R을 연결하게 된다면 이때 흐르는 전류 얼만큼이 되는가 물어봅니다. 자, 여러분 이 식 딱 보았을 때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한번 가보죠. I라고 하는 것은 흐르는 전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R분의 V라고 놓을 수 있어요. 이 R 값은 내부에 있는 저항과 외부에 있는 저항 그리고 전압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이때 전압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이 개수에 따라 달라지게 되니까 여기는 우리가 N이라고 놓을 수 있고요. 내부의 저항도 N 들어가고 R 플러스 외부 저항 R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와 같은 식을 딱 성립하게 하는 것이 하나. 여기 사 번의 모양이 이것과 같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답은 사 번. V나 E나 여러분 지금은 똑같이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기전력 십 볼트인 전원의 이 옴과 삼 옴의 저항이 직렬로 접속되어 있을 때는 어, 때는 직렬로 접속되보다 몇 배, 병렬, 병렬로 접속되어 있을 때는 직렬로 접속되어 있을 때 몇 배가 더 전류가 흐르는가? 딱 느낌 오세요. 네. 아, 기전력 십 볼트. 이건 여기서 의미가 별로 없네요. 그렇죠? 전압이 몇 볼트냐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옴과 삼 옴이 병렬로 되어 있을 때는 직렬로 몇 배인가 물어보겠습니다. 아까 비슷한 문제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때는 십 볼트에 대한 얘기는 없었고. 자, 병렬로 있으면 합분의 곱하니까 일 점 이 옴이 됩니다. 이 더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삼 하게 되면은 오분의 육 되니까 일 점 이가 되죠. 자, 직렬로 접속되어 있을 때는요, 두 개 더하게 되면 되니까 오 옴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 사 점, 아까 일칠 배 정도 나왔었나요? 그쵸? 삼 번, 사 점 일 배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회로의 저항값이 알 원, 알 투, 알 쓰리, 알 포일 때 전류가 최소로 흐르는 저항은 무엇인가? 자, 지금 여기 저항의 크기를 봤더니 얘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얘라고 하게 됩니다. 그럼 이때 전류가 가장 작게 흐르는 것은 무엇인가? 딱 우리가 문제만 보면은 알 원이 가장 작게 흐를 것 같지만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알 투, 알 쓰리, 알 포에 흐르는 전류를 다 더한 것이 여기 있는 것과 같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류가 여기로 딱 흘러가서 아이 제로라고 하는 것이 흘러간다면 이것이 아이 원으로 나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아이 투로 나뉘고, 자, 이것이 아이 쓰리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 제로는 어, 알 원의 크기와 크기가 아무리 크더라도 아이 제로가 가장 큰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여기 병렬로 분배될 때는 가장 큰 쪽에 가장 작은 전류가 흐르겠죠. 지금 여기서는 알 투가 가장 크니까 알 투의 가장 작은 전류가 흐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전기량의 단위로 가장 알맞은 것은 무엇인가? 전기량의 단위는 우리가 쿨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일 번. 자, 이 쿨롬의 전기량이 두 점간을 이동하여 십이 줄의 일을 했을 때 두 점간의 전위차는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전위차 한 일은 어떻게 되느냐? 아, V분의 Q. 총 자, 이렇게 다시 V는 한 일을 전기량으로 나누게 되면 된 겁니다. 지금 한 일이 총 십이만큼 일을 했대요. 몇 명이서? 두 명이서 일을 했대요. 그러면은 몇 볼트? 한 개당 약 육 볼트의 전위를 갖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놓을 수 있겠죠. 전류를 계속 흐르게 하려면 전압을 연속적으로 만들어줘야 되겠는데 이런 힘을 무엇이라고 하게 되는가? 이런 힘을 우리가 기전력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 답은 삼 번 기전력이 됩니다. 아, 어떤 전지에 오 암페어의 전류가 십 분간 흘렀다. 이때 도체를 통과한 전기량은 어떻게 되겠는가 물어보겠습니다. 자, I는 어떻게 됩니까? T분의 Q가 되는데 여기서는 Q 값을 물어보고 있는 거죠. Q는 I 곱하기 T가 되고요. I 오 곱하기 T. 여기서 T가 조심해야 될 게 반드시 초로 시간을 나타내야 됩니다. 아, 십 분이니까 그럼 초로 하게 되면 몇 초예요? 육백 초가 되겠죠. 육백 초 하게 되면 이거 육백 곱하기 오 하면은 삼천이 되겠네요. 답은 여기 딱 보면은 사 번이 될 수 있습니다. 키르히호프의 법칙을 맞게 설명한 것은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키르히호프의 법칙은 두 가지가 있죠. 일 법칙은 전류에 대한 법칙이고요. 이 법칙은 전압에 대한 법칙입니다. 전류에 대한 법칙은, 어, 폐회로에서 어느 한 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들어온 것과 나간 것의 합은 같다. 자, 그리고 이 법칙, 전압 법칙은, 어, 공급된 전압은 저항에서의 전압 강하의 합과 같다. 뭐 이런 것이었죠. 자, 일 법칙은 전압에 대한 법칙이다. <laughs> 아니에요. 일 법칙은 전류에 대한 법칙이죠. 일 법칙은 전류에 관한 법칙, 맞네요. 그쵸? 이 번이 맞대요. 자, 이건 이런 문제 딱 보게 되면은 일 번이랑 이 번이 서로 싸우고 있어요. 야, 일 법칙은 전압이야. 일 법칙은 전류야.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거짓말이죠. 그쵸? 지금 맞게 설명한 것은 이 번이 맞는 말입니다. 회로의 접속점에서 볼 때 접속점에 흘러들어오는 전류의 합은 흘러나가는 전류의 합과 같다. 전류에 대한 법칙, 무슨 법칙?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에 해당되겠죠. 답은 일 번이죠. 다음과 같은 회로를 키르히호프의 일 법칙으로 옳게 나타내는 것은, 자, 어느 한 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들어온 것과 나간 것의 합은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도로가 있어요. 도로에 오거리가 있어요. 여기 들어온 것이 만약에 차가 열 대, 열 대, 열 대 이쪽으로 들어왔다고 해보죠. 자, 이쪽으로 스무 대 나갔어요. 그럼 여기 몇 대입니까? 나가는 거. 몇 대겠어요? 들어온 게 삼십 대니까 나간 것도 삼십 대여야 되겠죠. 그쵸? 들어온 것의 합과 나간 것의 합은 같죠. 자, 그럼 이걸 그냥 수학적으로 괜히 어렵게 풀어보면은, 자, 어느 한 점을 했을 때 십 플러스 십 플러스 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십은 얼마예요? 이렇게 영이 딱 돼야 되겠죠. 그쵸? 대수합이 영이죠. 만약에 영이 안 되면 무슨 뜻이에요? 중간에 뭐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쵸? 어느 터널로 만약에 들어온 게 삼십 대인데 나간 게, 나간 게 스물아홉 대라고 하면 한 대는 지금 터널 안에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 들어온 거, 들어온 걸 보게 되면 아이 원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아이 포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러면 들어온 것은 우리가 플러스로 놓자고요. 플러스로. 자, 그 다음에 나간 것 아이 투, 아이 쓰리, 그 다음에 아이 파이브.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얘는 나간 거는 마이너스로 놓자고요. 그럼 플러스, 아니, 그러니까 아이 원, 마이너스 아이 투, 마이너스 아이 쓰리, 플러스 아이 포, 마이너스 아이 파이브가 얼마? 영이 되어야 된다. 이거를 우리가 설명하면 됩니다.
아, 이제 골라야 되겠죠? 아이 원과 아이 포만 플러스인 거, 아이 원과 아이 포만 플러스인 거. 아, 이거, 이거네요. 그쵸? 이 번. 아이 원 플러스고 아이 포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 번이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번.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조금 서툴러서 그렇지 이런 개념적인 것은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전기도 똑같습니다. 우리 집에 들어오는 전기가 십 암페어인데 나간 게 구 점 팔 암페어이다? 그럼 영 점 이 암페어 어디 간 거예요? 영 점 이 암페어 어디 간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물을 일 리터 마셨는데 여러분들이 소변으로 배출한 게, 어, 영 점 오 리터다? 그럼 영 점 오 리터 어디 간 거예요? 뭐 땀으로 나갔거나 어떻게 뭐 증발됐거나 뭐 저기 뭐 피가 됐거나 어떻게 안에 된 거 아닙니까? 일 리터 마셨는데 일 리터 나갔, 나갔다고 하면은 몸에 머물러 있는 게 없는 거죠. 우리 집 더, 전기 들어오는 게 십 암페어인데 나가는 게 구 점 팔 암페어이다. 그럼 영 점 이 암페어가 어디로 샌 거죠? 밖으로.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누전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때 차단시키자라고 하면은 그 차단기를 우리가 누전 차단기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수학적 표현에 조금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자주 보면 또 자주 보면 익숙해집니다. 아, 이 옴, 사 옴, 육 옴의 세 개의 저항을 병렬로 연결했을 때 전체 전류가 이십 암페어이면 이 옴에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인가? 저기 앞에서 우리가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사, 육. 아, 아까 이거 얼마 나왔었죠? 우리가 일 강에서 했었던 거 이, 사, 육 이거 합성저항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플러스 육분의 일 분의 일 일 점 영구 나왔었나? 일 점 영구 일 점 영구 옴 맞을 거예요. 일 점 영구 옴입니다. 이때 흐른 전류가 여기에서 얼마? 이십 암페어가 흐른다고 해요. 그러면 전체 전압, 양쪽에 걸리는 전압은 얼마입니까? 십 점 구에다가 곱하기 이 하면은 어, 어, 아, 이십 점 구, 이십 점 구 볼트가 되겠네요. 그쵸? 이십 점 구 볼트에다가 어, 흐르는, 여기 이 옴에 흐르는, 이 양쪽 걸리는 전압이 이십 점 구 볼트예요. 그럼 여기 이 옴에 흐르는 전류, I는 R분의 V, 이분의 이십 점 구 하게 되면은 십 점 사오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아까, 아, 우리가 오 점, 오 점 얼마 나오게 됐는데 거의 두 배라고 볼 수 있겠죠. 답은 그래서 여기 사 번 십 점 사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십팔 번. 아래와 같은 회로에서 흐르는, 회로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는가? 이 두 개의 전압을 먼저 우리가 단순화할 겁니다. 두 개가 싸우는 형국이죠. 서로 이렇게 플러스를 가니까. 근데 얘가 십오고 얘가 오니까 얘가 없어지고 이게 그냥 십 볼트가 됩니다. 자, 십 볼트일 때 저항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합쳐볼게요. 그러면 사, 삼, 칠, 십이네요. 그렇죠? 딱 총 저항이 십 옴이 되겠네요. 자, 이것은 이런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저항이 십 옴이고, 자, 전압이 얼마예요? 전압이 십 볼트인 거. 자, 이렇게 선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때 흐르는 전류는 얼마입니까? I는 R분의 V, 십분의 십 하게 되면은 일 암페어가 흐를 수 있겠네요. 답은 이 번이 됩니다. 답은 이 번.
다음과 같은 그림에서 사 옴의 저항에 흐르는 전류는 얼마큼 되는가? 요거 사 옴에 흐르는 전류. 자, 이것도 이미 다 합성저항, 사, 육, 십의 합성저항을 더한 다음에 합성저항 구하게 되면 일 점 구사 옴이에요. 그럼 이 양쪽에 걸리는 전압 알 수 있겠죠? 이 양쪽에 걸리는 전압의 크기는 일 점 구사 곱하기 십 하게 되면은, 자, 여기는 얼마? 십구 점 사 볼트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압 구하면 이제 끝났죠. I는 R분의 V 하면 되니까 R분의 V, 사분의 십구 점 사 하게 되면은 사 점 팔 이 정도 나오게 되나요? 네, 사 점 팔. 답은 이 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일단 세 개의 저항이 병렬로 있을 때는 합성 저항을 먼저 구합니다. 거기다가 전류를 곱하게 되면은 양단의 전압을 알 수 있고요. 전압 알게 되었으면 십구 점 사 하게 되면은 여기 육 옴에 흐르는 거, 십 옴에 흐르는 거 모두 다 쉽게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십 옴에 걸리는 전압은 얼만큼이 되겠는가? 여기 십 옴에 걸리는 요 전압 물어보게 됩니다. 요 전압 얼만큼이 되겠는가? 근데 지금 그냥 비례식으로 쉽게 풀 수 있는데, 아니면은 요렇게도 풀 수 있어요. I는 R분의 V로 해서 풀 수도 있고, 아, 백오가 오 대 십 대 이십으로 분배가 되면 어떻게 되겠는가 물어볼 수도 있고, 자, 여기 흐르는 전류 I를 구할 수도 있어요. I는 R분의 V. 그러면 R 값은 얼마예요? 다 세 개 다 더하게 되면 삼십오죠. 삼십오분의 백오. 이거 얼마입니까? 삼 암페어 정도 나오게 되나요? 삼 암페어? 그쵸? 그럼 요 양쪽 걸린 전압, 아, 삼 암페어 흐르게 되니까 삼 곱하기 십 하면 여기 삼십 볼트, 삼, 이 하게 되면 여기 육십 볼트, 삼, 오 하게 되면 여기 십오 볼트, 하나, 둘, 세 개 더하게 되면 백오. 똑같네요. 그쵸? 삼십 볼트 걸리게 되겠네요. 답은 사 번으로 놓을 수가 있게 됩니다. 아, 지금 해설에 있는 이런 식의 형태로도 풀을 수가 있고, 제가 한 형태로도 풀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비례식으로도 풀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종류로 여러분들이 풀 수 있습니다. 아래와 같은 회로에서 삼 옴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겠는가? 자, 근데 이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리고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아, 그냥 넘기세요. 대신 아, 나 꼭 한번 풀어봐야 되겠다. 한번 재미삼아. 재미삼아. 내가 자격증 시험에 붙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내가 저기 전병칠 원장이랑 한번 풀어봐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만 같이 보십시오. 아, 이거 우리가 중첩의 정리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삼 옴에 흐르는 전류 어떻게 구하게 되느냐. 여기 이 볼트의 입장에서 한번 계산을 해보고 사 볼트의 입장에서 한번 이렇게 계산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볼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게 된다면 여기 사 볼트를 우리가 단락시키게 되고요. 사 볼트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여기 이 볼트를 단락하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볼트의 입장에서 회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압이 이 볼트가 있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딱 세워 놓았을 때, 아, 세워, 세워 놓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되죠. 여기가 사 옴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분배되는 길이 두 개 있어요. 삼 옴이 하나 있고, 자, 그 다음 분배되는 길이 여기 사 옴이 하나 있고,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사 옴이 하나 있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사 볼트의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여기 사 볼트 입장에서 보면은 그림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사 볼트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자, 처음으로 만나는 게 사 옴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사 옴과 삼 옴이 역시 병렬로 연결되게 되는 구조입니다. 자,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둘 해서 역시 삼, 삼 옴과 여기 사 옴이 병렬로 있게 되는 모양이죠. 그러면은 여기 이 볼트일 때 여기로 흐르는 전류를 먼저 구하고 이걸 아이 원이라고 하고 이거 두 번째 아이 투라고 하게 되면은, 자, 여기 흐르는 거, 아, 아이 제로라고 하는 것은 아이 원 더하기 아이 투 이렇게 두 개를 놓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문제. 아이 원에 흐르는 전류는 도대체 얼마냐? 첫 번째 합성저항을 먼저 구하게 되어야 합니다. 사, 삼 합성저항 합분에 곱하게 되면은 칠분의 사, 삼의 십이 이거 계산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 나온 것과 사를 더하게 됩니다. 자, 계산된 거 뭐냐 한번 볼게요. 자, 계산하게 되면은 어, 오 점 칠일사래요. 자, 여기 합성저항이 플러스 사 하게 되면은 오 점 칠일사. 자, 그럼 여기 흐르는 전류는 얼마큼이 되겠는가? 전류는 I는 R분의 V 계산하게 되면은 영 점 삼오 암페어 흐르게 됩니다. 여기 전체 흐르는 전류 영 점 삼오, 여기 흐르는 전류가 영 점 삼오 암페어. 그럼 여기 아이 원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아이 원에 흐르는 전류라고 하는 것은 전체 전류 영 점 삼오 곱하기 두 개를 합한 것분에 삼 플러스 사 합한 것분에, 자, 남의 거, 남의 거 사 계산하게 되면은 여기 이제 아이 원에 흐르는 전류를 구할 수 있어요. 아이, 뭐야, 뭐 이렇게 복잡해. 영 점 이 암페어 흐른대요. 여기 아이 원은 그래서 영 점 이 암페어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이 투 계산해 보게 되면 얼마가 흐르게 되냐면 영 점, 음, 영 점 사 암페어가 흐르게 됩니다. 영 점 사 암페어. 그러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영 점 이 더하기 영 점 사가 되니까 그 합은 영 점 육이 될 수 있겠네요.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됩니다만 볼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그냥 아, 심심하실 때 여러분, 네, 저녁에 잠 안 오는 날 있잖아요. 그렇죠? 자, 저녁에 잠 안 오는 날에 뭐라도 좀 하고 자고 싶은데 좀 뭐 텔레비전도 별로 재미없고 핸드폰도 할 것도 없고 이런 문제 하나 풀면 그냥 쉽게 잠들죠. 그렇죠? 네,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그림에서 B점의 전위가 백 볼트이고 C점의 전위가 육십 볼트이다. 어, B점의 전위가 여기가 백 볼트. 자, 그 다음에 C점의 전위가 여기가 육십 볼트. 자, 이때 에이비 사이의 저항 삼 옴에 흐르는 전류는 여기 삼 옴에 흐르는 전류. 자, 여기 흐르는 전류가 그럼 전체가 얼마인데요? 여기가 지금 양쪽이 사십 볼트잖아요. 사십 볼트. 자, 그리고 여기가 팔 옴이지 않습니까? 팔. 그럼 여기가 오 암페어 흐르게 되겠네요. 그럼 여기도 오 암페어 흐른다는 거죠.
직, 저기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거는 다 똑같으니까. 그러면 오 암페어가 삼 옴과 사 옴으로 나눌 때 삼 옴에 흐르는 거. 그러면은 오 곱하기 두 개를 합한 것분에 칠분의 반대편 거 사 하게 되면은 이거 삼 옴에 흐르는 전류값 계산할 수 있을 겁니다. 계산하게 되면 얼만큼이 될까요? 아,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 요식이 요거죠. 이 점 팔육, 이 점 팔육, 이 점 팔육이면은 여기 이 번이 되겠네요. 이 점 팔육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으로 놓을 수 있겠죠. 단자 에이비에 삼십 볼트의 전압을 가했을 때 전류 I는 삼 암페어가 흘렀다고 한다. 저항 알 옴은 얼마가 되겠는가? 어, 삼십 볼트의 전압을 가했을 때 여기가 삼 암페어가 흘렀다고 해요. 그쵸? 그러면은 저항은 얼만큼이 되는 거예요? 이 합성저항은 얼마라는 겁니까? R은 I분의 V니까 합성저항은 전체가 십 옴이 됐다고 하는 거죠. 그쵸? 십 옴이 됐다고 해요. 십 옴인데 근데 지금 저항이 이렇게 직렬과 이렇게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형태에서 십 옴이 나왔대요. 어떤 숫자를 넣어야지 될까요? 일단 십보다는 커야 됩니다. 아, 병렬로 되어 있으니까 십오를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 십오, 이쪽도 십오, 이쪽도 십오라고 한번 해보죠. 그럼 직렬로 있으니까 삼십이죠. 합분의 곱 십오 플러스, oh my god, 십오 플러스 삼십, 십오 플러스 삼십 분의 십오 곱하기 삼십 하면은 이거 사십오 분의 사백오십. 아, 이게 딱 십 옴이네요. 그쵸? 딱 십 옴이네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저항들은 다 십오 옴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칠십사 번. 중첩의 원리를 이용하여 회로를 해석할 때 전류원과 전압은 어떻게 되는가? 아까 우리가 계산한 거 서로 다른 두 개의 전압원이나 전류원을 가지고 있을 때 한쪽씩 바라보게 되는 것을 우리가 중첩의 정리라고 하게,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두 개를 딱 합쳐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말싸움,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말싸움 하게 되면은 A라는 사람 얘기도 한번 들어보고 <laughs> B라는 사람 얘기도 한번 들어보고 두 개의 상황을 딱 객관적으로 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상황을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딱 시어머니 얘기 들어보면 시어머니 말이 맞고 <laughs> 며느리 얘기 들어보면 며느리 말이 맞는데, 아, 그렇죠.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객관적으로 분석할 때는 한쪽씩 이야기를 들어보는 게 좋죠. 그럴 때 이 마, 여기랑 맞진 않지만 어떻게 되냐? 아까 전압원은, 전압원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전압원이에요. 전압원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거는 그냥 단락시켜 놓는다. 그냥 연결시켜 놓은 다음에 우리가 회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압원은 단락시키고 전류원은 개방하게 됩니다. 전압원 단락, 전류원 개방 몇 번? 이 번.
그러면 휘트스톤 브릿지의 평형 조건은 무엇인가? 이거 대각선 곱이 서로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피알 곱한 것과 이렇게 피알 곱한 것과 엑스큐 곱한 것이 서로 같아야 됩니다. 엑스큐 곱한 것이. 그럼 여기 식은 X로 전개를 했네요. 보기는 X는 어떻게 됩니까? Q분의 피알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답이 되겠죠. Q분의 피알 여기 이 번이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하의 전압과 전류를 측정하기 위한 전압계와 전류계의 접속 방법으로서, 여러분 우리가 전압계 어떻게 하게 됩니까? 전압계를 할 때는 양쪽에 병렬로 놓아야 되고, 예를 들어 여기에 이렇게 건전지가 있어요. 자, 이쪽에 여기 전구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전구 양쪽에 전압을 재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우리가 전압계를 볼트미터를 이렇게 놔야 됩니다. 전류를 재려면요, 지나가는 양을 재야 되니까 암페어미터는 이렇게 직렬로 놔야 돼요. 그래서 전류계는, 전류계는 직렬로 놓고 전압계는 병렬로 둡니다. 전류계는 직렬로 놓고 전압계는 병렬로 놓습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배율기랑 분류기로 혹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배율기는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한 목적으로 부하의 직렬로 접속하는 거고요. 분류기는 전류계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한 목적으로 아, 전류계에다가 병렬로 놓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게 좀 다르죠. 일단 전압계, 전류계는 병렬, 직렬이 됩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죠. 자, 전압계 및 전류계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하여, 아, 바로 나오네요. 사용하는 배율기와 분류기는, 배율기는 전압계와 직렬, 그 다음에 분류기는 전류계와 병렬. 여기 이 번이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일과 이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배율기는 무엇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한 것을, 배율기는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으로서 회로에 어떻게 놓는다? 직렬로 놓는다. 답은 삼 번이 맞겠네요. 아, 백 볼트의 전압계가 있다. 이 전압계를 써서 이백 볼트의 전압을 측정하고자 한다면 몇, 지금 몇 배 하고 싶다고 하는 겁니까? 두 배 하고 싶다는 거죠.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거는 백 볼트인데 내가 가지고 있는 저울은 백 킬로그램까지만 잴 수 있는 건데 내가 그걸로 이백 킬로그램을 재고 싶어요. 그쵸? 이백 킬로그램을 재고 싶으면은 딱 내가 원래 재고 싶은 거를 반토막 낸 다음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재야 되겠죠. 지금 백 볼트를 잴 수 있는 건데 이백을 재고 싶다고 하면 두 배를 재고 싶다면 어떻게? 어, 외부 저항, 저항에다가 어떻게 연결합니까? 바로 똑같은 걸 놓으면 되겠죠. 한 배 되는 거. 전압계의 내부 저항이 오천 옴이라면 똑같이 오천짜리를 놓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세 배를 재고 싶다. 그럼 몇 배? 삼 빼기 일 하게 되면 되는 겁니다. 두 배짜리 만 원짜리를 놓으면 되는 겁니다. 계측 방법에 대한 다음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일 번 어스테스터로 절연저항 접속한다. 절연저항은 메거죠. 검전기로 전압을 측정한다. 검전기는 전압의 유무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거로 회로의 저항을 측정합니다. 이거는 회로는, 메거는 절연저항이에요. 콜라우시 브릿지로 접지 저항을 측정한다. 사 번이 맞는 말입니다.
다음 중 저저항 측정에 사용되는 브릿지. 그냥 제가 강의할 때 그냥 이렇게 사실 강의하면 안 되는데 우리가 자격증 강의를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잔기술이 들어가야 된다고 했어요. 저저항, 저항이 아주 낮은 저항을 우리가 저저항이라고 합니다. 저, 저, 저가 두 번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더블, 더블이라는 말을 찾자라고 했습니다. 어디 가서 제가 가르쳤다고 하지 마십시오. 네. 합격하면 제가 가르쳤다고 하고 <laughs> 불합격했다고 하면 그냥 혼자 공부했다고 하시고, 아, 이런 것도 필요하죠. 이런 재미도 있어야죠. 시험 볼 때. 사 번의 저저항은 더블. 아, 접지저항 측정 방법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무엇인가? 접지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면 사 번 아, 콜라우시 브릿지로 접지저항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저, 접지저항의 측정에 사용되는 측정기의 명칭은 무엇인가? 접지라고 하는 게 뭐예요? 접지라고 하는 게 또 영어로 earth라고도 부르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Earth tester. 회로시험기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는 우리가 뭐 다양한 거, 전압, 전류 이런 거를 측정할 수 있고, 변류기는 씨티, Current Transformer라고 해서 전류를 큰 전류를 대전류를 소전류로 변성하는 거, 검류기는 전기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검사하는 거죠. 그래서 일, 이, 삼 번 해당되지 않고 사 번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Earth tester. 자, 여기까지 문제 팔십삼 번까지 풀어봤는데요. 힘드시죠? 전 안 힘든데 여러분 힘드시니까 조금만 쉬었다 할게요. 잠깐 쉬었다가 물 한 잔 마시고 딱 세수 한번 하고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